출발. 유후. 저거야? 우와. 근데 저렇게 진짜 타고 다니는 거야?
그래.
어?
힌트.
힌트?
응.
어, 오랜 친구야. 옛날에 무슨 사건이 있었어. 맞죠?
어, 그러면, 음,
박수 소리에 문제 뭐가 이제
맞아, 맞아. 박수 소리를 듣고 죽인 거지.
어, 박수가 그러면은,
평상시 박수.
끼오 매장.
여기로 다 오는 거 아니야, 이따가?
그런, 사람 진짜 많을 걸, 엄마.
근데 여기는 마트 아니야.
응?
생활의 또.
자꾸, 자꾸 가지 마.
어, 제가 돌아올게요.
돌아가셨어.
돌아서 올게요.
돌아온다면서 안 오기.
아니.
근데, 오, 사람 진짜 많다. 저기 채연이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세우면 되겠네. 우선 내려.
어, 오케이, 그래, 그래, 내려, 내려.
오케이. 사내 복합체육관?
어디 있대? 어디 차?
몰라. 아, 여기 안에 백칠십 석밖에 없대. 뭐야? 어머!
또 있어, 여기?
대박이다. 우와, 대박. 현택이 생각난다.
노우석 부모님, 노우석 부모님.
어디, 어디, 저거. 일, 이, 삼, 사.
삼, 사, 오에서 끝에서 찍어.
저기 있네. 여기 있네. 보인다.
거기서 찍어봐.
저기 있잖아, 엄마. 일로 와. 내 핸드폰 봐봐. 여기. 어, 지금 머리 만졌다. 머리 만졌다. 어머나, 어머나.
그치?
눈 안 하시나?
일, 이, 삼, 사, 오. 여기 있다. 저기 끝에.
여기 끝에 끝.
어딨지? 저기 또 모자 만지는 사람이야, 혹시? 또 모자 만진다.
맞아, 맞아.
자꾸
오빠 지금 화났어. 기분이 안 좋아 보여.
화났어. 어, 계속 눈알 돌리는데?
그니까. 오빠 왜 그러지?
화났어. 똥말이 없나?
기분이, 어, 좀 오늘 불편해. 모자가 작은가 봐.
얼굴이 커서. 또 안 움직여.
오빠, 화, 오빠 화났어, 진짜.
그니까. 근데 진짜 힘들긴 하겠다. 되게 깨끗하게 서 있는 게.
오빠 또 눈알 굴려. 이번엔 약간 채연 언니를 본 것 같아.
약간 체한 것 같은데, 얼굴이.
그러니까 표정이 되게 안 좋아. 오빠 다리 또 움직여.
혼자서
오빠 쓰러지는 거 아니야? 아니, 오빠 지금 어디 아픈 거 아니야?
계속 움직이는데?
그니까.
행사에 앞서 오늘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 소개를 하겠습니다. 내빈 소개 시 이름이 호명되신 내빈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라며 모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최문순 화천 군수님이십니다. 다음은 이선희 화천군의회 부의장님이십니다. 장계량 경애.
우와, 깜짝이야.
지금부터 이십사 다음은
어, 다들 우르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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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채연이 달려가겠다. 채연이. 야, 우리 이 층에 있을래? 채연이 어딨어? 어딨어? 채연이 만났어? 어, 채연이 만남. 와, 어떡해. 어떡해. 눈물 나. 울어? 다다다다다다다 같이 가. 어, 사람 너무 많은데?
근데 지금 뭐 하는 시간이야?
아, 태극기 붙여줘야지. 옆에.
그냥 끝이야? 그리고 다시 가야 자리로?
어.
에?
어, 진짜야.
어, 어머, 다들 감격에 눈물.
어머나, 어머나. 다들 영광에 만나. 어, 근데 혼자 있는 사람도 있어. 어떡해.
에이,
진짜야. 부모님 안 오신 분들도 있어.
울 뻔했다.
어딨어?
어? 잘, 잘 모르겠어. 이 가운데 아니야?
<laughs>
이상으로 이십사 다시 육 기 신병교육 수료식을 마치겠습니다. 상현에 대한 경례.
고생했던 먼저 빠져.
마지막으로 우리가 진정한 승리부대 일원이 되었음을 알리는 승리보 제창이 있겠습니다.
깜짝이야.
이상으로 수료식을 마치겠습니다. 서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기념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이오니 오늘 상장을 수상한 인원들은 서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잘생겼다. 오,
가족 여러분들과 병사들은 지금부터 간담회 시간을 가지시고 십팔 시 삼십 분 이전까지 신병교육대로.
잘생겼다. 우와, 되게 좋다. 우와, 우와. 우와. 수영복 가져오란 말 없었잖아.
팬티들.
아, 여기 의자도 있다.
이제 놔봐 이제.
아직, 아직, 아까 전에 지글지글했어. 겉에만.
나, 나, 나 이제.
나?
어.
오! 대박. 안 되지 마.
한번 한, 한 이, 삼 분 있다가 또 한번 해봐봐.
이, 삼 분?
아,
오, 냄새.
한 이 분 정도.
대박이지.
버터 냄새네.
응.
뭐 이거 그냥 뿌릴까 여기에?
오빠 뜯어먹어.
어떻게 뿌려?
아, 네, 좋아요.
대박.
아주 다들 오늘 대접이 좋네.
그 약간 쑥가서.
아.
진짜 귀엽다.
어머, 나 이거 사랑을 듬뿍 받았네. 이거 살 삐죽삐죽 나는 거 봐. 어머, 어머, 이거 철상해.
어, 진짜. 우와, 살 삐져삐져. 대박이다.
아이고, 귀여워.
귀여워.
너 여기서 잔뜩 먹구나. 아이고, 집도 아주 큰 거 있네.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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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엄청 크네, 이 녀석.
어, 그니까, 너 되게 크다.
진짜 통실하다.
배경 이런 식으로.
질문 있습니다.
어, 뭐 케이크 먹어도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이거 근데 금방 뜨거.